196장입니다. 성령의 은사를 나에게 채우사 주님의 사랑 본받아 나 살게 하소서. 아멘. 아멘. 스가랴 4장입니다. 4장 1절부터 14절까지, 1절부터 14절까지 우리 같이 읽습니다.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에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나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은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신 줄을 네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이 사람들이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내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등잔대 좌우의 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이니까 하고 다시 그에게 물어 이르되 금 기름을 흘리는 두 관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 두 가지는 무슨 뜻이니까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는지라. 내가 대답하되 주여 내 주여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을 자 둘이니 온 세상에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아멘.
어제 말씀에서는 이제 네 번째 환상에서 1차 귀환에서 돌아왔던 제사장 여호수아의 그 환상, 여호수아가 나오는 그 환상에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회복하시겠다라는 그 메시지를 그 환상을 통해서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제 다섯 번째 환상입니다. 계속 하룻밤 사이에 이루어지는 그 환상이죠. 오늘 이 환상에서는 1차 귀환 때 예루살렘 백성을 인도했던 스룹바벨과 관련된 어떤 그런 환상을 보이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스룹바벨을 통해 성전 건축을 재건 공사를 마치시겠다라고 하십니다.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은 1차 귀환 때 이스라엘 백성 귀환하는 유대인들을 인도했던 사람이 이 스룹바벨이죠. 그는 먼저 왕족이었었습니다. 그렇다고 그가 다시 돌아와서 왕이 되었다는 말은 아니죠. 스룹바벨은 바사 왕국의 총독으로 임명을 받아 유다 땅의 총독으로 임명을 받아 그가 이스라엘 백성을 귀환하는 보면은 유대 귀환 백성인데 사실 바사 왕국, 여전히 바사 왕국에 속해 있는 그 백성들이죠. 국민이죠. 그러니까 그들을 인도했던 사람입니다. 또 여호수아, 어제 말씀에서 봤던 그 여호수아가 제사장으로 귀환한 백성들의 영적 지도자라 했다면은 스룹바벨은 이제 총독으로서 정치적 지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스룹바벨과 여호수아는 이 백성들의 이 지도자로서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데 가장 많이 수고했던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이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됩니다. 9절 말씀 보니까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이라고 하고 있고, 또 10절을 보면은 스룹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다림줄이라는 것은 이 올바로 세워졌는지 수직으로 세워졌는지를 이제 재는 그런 줄이죠. 그러면 이 말들은 스룹바벨이 총독으로서 귀환한 유대인들을 지도하면서 하나님의 성전 재건에 힘썼던 그런 인물. 그래서 우리는 이 솔로몬 성전, 그다음에 제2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 재건했던 그 성전을 헤롯 성전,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죠.
이 성전 재건의 중심 인물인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에서 얘기하는 이 다섯 번째 환상을 통해서 스룹바벨이 이 성전 공사를 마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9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 기초를 놓았은즉 시작했다는 얘기죠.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스룹바벨이 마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지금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가, 이런 환상을 주시는가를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성전 재건 공사는 처음부터 쉽지 않았었습니다. 16년 동안 중지됐던 그런 성전 재건입니다. 그 16년 동안 멈췄던 것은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자들이 이 바사 왕국에게 서신을 보냅니다. 서신을 보내서 그때 바사 왕국의 왕들이 아하수에로, 그리고 그 다음을 이은 왕이 아닥삭스다 이제 그랬었는데, 그들에게 서신을 보내서 지금 이 땅에서 고레스 왕은 그들을 성전 재건을 위해서 보냈는데 고레스 왕이 죽고 그 다음에 아하수에로, 아닥삭스와 다 왕이 이렇게 되는데, 지금 그들이 성전 재건을 시작했는데, 예루살렘 재건을 시작했는데, 그들이 만일 이 예루살렘 성이 다 재건이 되면은 그들은 반역하는 자들이라서 그들이 바사 왕국에게 반기를 들고 그들이 세금을 내지 않을 것이다, 조세를 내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 서신을 바사 왕국 왕들에게 총독들을 매수해서 그들 보냈던 겁니다. 그러자 그 서신을 받아본 그 아하수에로나 아닥삭스다 그 왕들은 보면서 이들이 반역하는 백성이고 그러면 안 되지 하면서 성전 재건을 공사를 멈추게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16년 동안 쭉 갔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때 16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께서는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성전 재건을 촉구하시죠. 이제 그러면서 성전 학개 선지자의 말을 듣고 성전 재건을 귀한 유대인들은 다시 시작하자 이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그 여전히 방해하는 그들은 다시 바사 왕국에게 서신을 다시 보냅니다. 그런데 그때 왕은 스가랴서에서 나오는 다리오 왕이에요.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왕이 지나가고 아닥삭스다 왕이 땅때가 지나가고 그 다음 다리오 왕 때 그 성전 16년 후에 성전 재건이 시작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데 이 다리오 왕에게 서신을 보냅니다. 이 서신의 내용은 공사를 다시 시작할 때 누구의 허락으로 공사를 다시 시작하였느냐 물어보니까 그들은 대답하지 않더라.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라 하노라 하면서 그들이 주었던 답은 고레스 왕이 우리에게 재건을 허락해서 우리는 와서 지금 재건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고레스 왕으로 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이 사람들의 말에 고레스 왕이 그들에게 허락을 했다고 하는데 다리오 왕은 그때 이를 자세히 살펴보소서 그랬던 겁니다. 그래서 고레스 왕은 서신을 보고 그래? 다리오 왕은 서신을 바라보고 고레스 왕이 그래서 신하들을 시켜서 찾아보니까 과연 아니나 다를까 고레스 왕이 그들에게 허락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래 맞다. 고레스 왕이 허락했지. 그러면 너희는 그 성전 재건을 방해하지 말라. 방해하지 말고 또 유브라데 강 서쪽에서 걷어들이는 그 세금들은 다 모아서 성전 <laughs> 재건을 하는데 도와줘라. 이것을 방해하면은 너희가 멸문지화 당할 것이다. 또 이 일을 속히 행하라. 이런 내용이 돌아온 겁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다리오 왕의 이 스가랴 선지자의 환상은 다리오 왕에게 서신을 받기 전에 다리오 왕이 알아보고 보낸 그 서신을 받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스가랴 선지자에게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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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미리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스가랴 선지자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스룹바벨을 통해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리오 왕을 움직이시고 또 그 모든 일을 사람의 일대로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누가 하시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이다라고 지금 이 얘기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보는 이 성전 재건, 이 스가랴 선지에서 보는 이 성전 재건, 특히 여호수아와 제사장 여호수아와 스룹바벨이 맡은 이 성전 재건의 일은 사실 매우 부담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처음부터 성전 재건을 방해하는 사람들로 인해 16년 동안 이 일이 지연됐거든요. 하지 않고 가만히 방치됐었거든요. 그런데 16년이 지난 그 시기에 다시 그 일을 시작하겠다. 그것은 쉽지 않죠. 그리고 여전히 그들을 방해하는 자들이 있고요. 또 성전 재건을 하는데 필요한 재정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재정이 들어가는데 그것을 재정을 어떻게 충당할까? 충당해야 되는가? 그것도 문제가 이슈가 돼 있고요. 또 여전히 방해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성전 건축, 이 재건 건축은 마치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에게는 마치 앞에 큰 태산이 가로막는 것처럼 그렇게 엄청난 벽에 막힌 것처럼 그런 느낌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죠. 6절 말씀 보면은 여호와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겁니다. 사람의 힘으로 이것을 이루려고 하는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리오를 움직이시고 사실 첫 번째 보냈던 그 서신과 두 번째 보냈던 서신 둘 다 방해를 하기 위해서 보냈던 서신이죠. 그런데 첫 번째 서신에서는 거기에서는 긍정적인 얘기가 나오지 않았는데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다리오 왕을 움직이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고레스 왕이 했던 그 모든 것을 다 이루게 성전 건축을 허락하고 그것에 대한 재정도 다 충당하게 하였고 그것을 방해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자들은 멸문지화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또 이를 신속하게 처리하라. 이건 하나님께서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고 이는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라고 하시면서 또 7절 말씀 보니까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라고 합니다. 그에게 보여진 거대한 그런 재건 공사, 그것이 그들에게는 아마 그 공사를 재건을 다시 학개 선지자의 촉구로 시작하면서 그들은 계산도 시작했을 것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어디에서 어떤 재정으로 하지? 왜냐하면 그들이 가져왔던 것들은 이제 16년 지나면서 거의 다 썼을 테고요. 하나님의 성전 기구들은 사용하지 않았겠지만, 그러나 그 비용이 어디서 나올지 아마 계산을 했는데 이건 가능하지 않아. 아마 그랬을 것입니다. 태산 같은 어떤 그런 장애물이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게 할 것이다. 다 이룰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재정도 다 <laughs> 충당시키십니다. 유브라데 서쪽에서부터 거치는 그 모든 세금들, 사실 유다 땅뿐만이 아니고 다른 땅에 이 총독으로 되어 있는 다른 땅들의 그 총독들을 움직이셔서 다리오 왕으로 하여금 그들에게 세금을 이쪽으로 성전 재건으로 움직이게 하셨거든요. 몰리게 하셨거든요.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께 뜻하신 일은 하나님의 영으로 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제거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이 무엇이고 그 순종하면서 따라가면은 되는 것입니다. 물론 그 앞에는 어려움들이 있고 방해자들이 있고 모든 것이 다 순탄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이 모든 것을 이루시는 것은 분은 하나님의 것을 우리는 깨닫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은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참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역시 일하시는 그 하나님, 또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참 인정하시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이 순금 환상에서 순금 등잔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그름 위에 그 위에는 기름을 담고 있는 기름 그릇이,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등잔이 있는데 그 일곱 등잔은 모습이 이렇습니다. 하나가 위에 있고 거기에 밑에 아래 일곱 등잔이 있고 거기에 일곱 관이 기름을 연결해주는 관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름을 이 작은 관들로 연결해주고 여기서 이 기름을 해서 촛불이 켜지도록 이런 어떤 그림, 이런 그림입니다. 또 뿐만 아니라 그 양쪽 옆으로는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그 감람유를 통해서 올리브유를 통해서 그 식용유뿐만 아니라 이 올리브유는 기름, 촛불을 붙이는데 켜는데 사용되는 어떤 그런 그림입니다. 이 환상의 메시지 역시 하나님의 성령께서 내 영으로 되느니라 라는 그 메시지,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는 그 메시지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 그러니까 즉 성전 재건의 일, 성전 재건의 일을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사람의 힘으로 가능하지 않은 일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힘으로 가능케 하시는 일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환상이 바로 이 환상입니다. 그리고 이 두 감람나무는 오늘 말씀 보니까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이 둘을 많은 학자들은 여호수아와 스룹바벨로 봅니다. 이 상황에서 그 어떤 문맥에서 보면은 그들 둘로 보는 것이 맞는 것 같고요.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것은 당시 성전 공사가 사람의 일로 할 수 없는 것, 사람의 할 수 없는 일이라고 합니다. 보니까 작은 일, 10절에 보니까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스룹바벨의 성전은 솔로몬의 성전에 비해서 또 후에 이 헤롯 성전에 비해서 굉장히 작고 보잘것없는 어떤 그런, 그러면서 그들이 손가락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고 하나님께서 역시 이 일을 한다라는 것이죠. 성전 공사가, 이것은 성전 공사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고 하나님이 할 수 있는 일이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전이라고 하죠. 우리에게 성령의 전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은 우리에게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십니다. 이런 우리는 성령의 전이 되는데 이 성령의 전된 우리도 재건 공사를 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성화, 점점 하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 닮아가는 성화 과정, 이것을 분명 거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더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상충되는, 반대되는 어떤 그런 면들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거든요. 우리의 생각, 마음, 또 우리의 삶의 방향, 삶의 방식, 이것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습니다. 예수 믿었을 때 처음부터 완전히 100%, 예, 360, 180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변화되지 않는 그런 모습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들은 재공사해야 하는데 이 재공사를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의 성령의 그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그것에 우리가 순종하면서 하나하나 변화시키는 데는, 하나하나 바꿔가는 데는 어려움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했는데 이것을 바꿔서 이렇게 하려 할 때는 거기에 어려움이 있고, 거기에는 반대하는 그 세력들도 있고 반대하는 우리 마음도 있고, 아, 이거 이렇게 해도 괜찮은가? 그런데 분명히 그 공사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공사를 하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 믿었다고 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가 원하는 것을 하고 있고 나의 꿈과 나의 야망, 나의 방법대로 나의 삶의 목적을 위해서 우리는 주님과 전혀 상관없는 그 길을 우리는 여전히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안에 성전 재건 공사, 성령의 전이 된 우리의 안에서 재건 공사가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 믿고 우리 안에 성령께서 계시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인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 공사하기 원하는 그것을 따라가고 순종하고 점점 더 성화되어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